로고스 4월 말씀 묵상 두 번째 시편 36편 1절과 2절. 악인의 마음 깊은 곳에는 반역의 충동만 있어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기색이 조금도 없습니다. 그의 눈빛은 지나치게 의기양양하고 제 잘못을 찾아내 버릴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아멘. 시인의 이 선포를 읽으면 마음이 싸늘해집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살고 있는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악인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여기에 나오는 말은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 떨림 또는 공포라는 파하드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자기들에게 어떤 공포의 대상도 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거나 무시하는 행동이라는 말입니다. 사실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열심히 내 앞에 놓여진 일들을 하다 보니 또 내가 하는 일들을 통해 내가 성공도 하고 싶고 내가 잘 되고 싶은 생각에 빠져 지내다 보니 하나님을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말 악인들과는 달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맞을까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원하는 사람들이 맞을까요? 그 악인들과 비교해서 조금 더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볼 때 하나님을 진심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됩시다. 할렐루야.